에버랜드 소리가 나요. 와. 네, 와, 봐봐요. 한말 보여줄게요. 한말 보여줄게요.
퍼레이드 보러 갈 거예요?
네.
아, 그럼 우리 가볼까요?
네.
네, 갑시다. Go go.
가자. 친구들, 이제 퍼레이드 보고 있어요. <laughs>
퍼레이드 보러 가고 있는데 지금 퍼레이드가 시작하는 것 같아.
네.
<laughs>
친구 퍼레이드가 걱정 마세요, 친구들. 걱정 마세요, 친구들. 걱정 마세요, 친구들. 걱정 마세요, 친구들.
빨리 퍼레이드 보러 갈까요?
퍼레이드가 네.
알았어요. 빨리 갑시다. Let's go.
네, Let's go! 내가 도울게.
퍼레이드가 끝나고 있어요. 아쉬워요. 그쵸, 민성이? 어때요?
네.
아쉽지요?
네. 와. 피고 있다. 와. <laughs> 끝나고 있어요.
네, 다음에는 좀 일찍 와서 봐야겠어요. 그치?
네.
다음에 더 일찍 와서 봐요.
네.
퍼레이드 안녕. 이따 저녁에 보자.
뭐 이제 안녕. 이제 친구들 이제 올라갔어요, 여러분. 이제 계단으로 내려갈 거예요. 와, 에버랜드 소리가 나요. 에버랜드 노래 소리 나요. 친구들, 이제 들어갈 거예요, 여러분.
앞에 봐, 앞에, 앞에.
와, 멋져요.
<gasps> 이쁘다.
우와, 예쁘네요. 여기. 윙.
와, 안녕하세요. 여기 네, 봐봐요.
됐어요.
네.
일어나세요. 일어나, 민성아, 일어나. 응. 저기 가보자, 곰이 있는데.
여기 축복 주스. 와!
찍어줄게. 가운데 서봐. 엄마. 됐어요.
네. 마, 뭐야.
가자.
보여줘.
가자. 잠깐 나와봐.
근데 이제 열차를, 근데 이제 롤러코스터 타고 있어요, 여러분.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이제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 우와.
이제 탈 것 같아.
우리는 탈 것 같아요. 우리는 탈 것 같아요, 여러분.
네.
여기 봐봐요. 와. 꽃이 엄청 예뻐요.
예뻐요? 이 꽃 이름이 뭔지 알아요?
네.
이름이 튤립.
춘미, 춘리.
튤립 예쁘지요? 색깔도 여러 가지예요.
아, 여기
됐어요. 조심조심 꽃 안 밟게 조심해서 나오세요.
근데 이게
내려갈까요? 이솝빌리지 갈까요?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아직이야?
이제 집에 갈 시간이에요.
네.
집에 가요?
네.
다음에 또 와요?
근데 봐봐요. 봐봐요. 이거 뭐예요?
여기 물품 보관하는 데야. 민성이,
네.
안녕.
에버랜드, 에버랜드, 안녕!